할 수 있어, 할 수 있잖아요.
도전 외쳐주시고 바로 하시면 됩니다.
이거 마이 언니도 중요해요, 알죠?
네. 요거는 제한 시간을 에?
해야 돼요? 꼭 이 젓가락으로 해야 되나요?
아, 그렇죠. 당연하죠.
해야 되나요?
당연하죠. 만약에 안 되면 요것도 벌칙이 있습니다. 자, 90초 드립니다.
하고 싶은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
알겠어요.
안경 뭐예요?
자, 마이 언니 준비됐어요? 아, 제가. 됐어요. 네. 도전!
도전!
아, 어디? 여기.
먹어요.
한번 먹어봐요.
아니, 먹어봐요.
아니, 새우깡 아닌데, 뭔데, 이거? 한번.
언니 싶은 거 아니에요?
지민 언니 치킨 어디 부위 좋아해요? 닭다리, 닭다리!
닭다리 치킨.
아, 빨리, 빨리.
아, 이거는 쉽다.
빨리, 빨리, 쉽다, 이거
언니가 좋아하는 거다.
나초! 아니, 나야, 아니, 말하면.
애교 보고 싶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근데 맛이 뭘까? 허니버터칩.
오, 오.
맞아요? 오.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쉽다.
저거 내가 지금 초코송이?
아니.
이 모양을.
거북이.
꼬부기 초코트로스 맛.
여기 누가 꼬부기가 있나?
이거는 모양. 양파리.
오!
맞아.
응? 빨리, 빨리, 빨리.
엽떡?
양파리?
어어어.
아니요.
냄새 맡아봐요.
나야.
언니 아까 말했어.
양, 포스틱, 포스틱!
포스틱. 자, 여러분 지금 다 맞춘 것 같나요? 네! 아, 누군 아니라고 누군 맞다 그러고.
다 맞췄는데?
네?
아니, 진짜 어려워, 진짜.
아니죠. 못 맞췄죠.
못 맞춘 것 같아요, 지금.
다 맞췄는데?
완벽하게.
보고 싶죠, 다들.
그러면 이번에 약간 애매하다는 의견이 많으니까 두 분이 같이
아니, 솔직히 이거 마이 언니 같이 해야 돼. 왜냐면 언니가 이 젓가락을 씹었어요.
우리 둘 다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둘 다 봐야겠다.
같이 커플 포즈 뭐 하나 하는 거 어때요? 자, 준비되시면 같이 커플 포즈 가는 겁니다. 하나, 둘.
뭐, 어떤 컨셉?
애교.
어떤 컨셉 할까요, 여러분? 컨셉.
최강 귀요미 컨셉.
최강 귀요미.
최강 귀요미.
최강 귀요미로 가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최강 귀요미.
아, 됐다.
자, 이러면 성공인가요, 여러분? 네, 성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열쇠 걸게요. 자, 이렇게 열쇠를 획득하셨습니다.
진짜